안녕하십니까. 자연주의적 건강관리를 추구하는 대구의 경인수 한의원 원장 하홍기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이제 한약을 지금 먹어야 하는가에 대한 거죠. 이제 제가 이제 어제 받았던 질문이죠. 그래서 제 대답은 아니라고 한 거죠. 지금 아직 한약 먹을 필요 없습니다. 침만 맞으시면 되겠어요. <laughs> 물론 이제 이런 식의 대답을 자주 합니다. 근데 이제 가끔은 상황에 따라서 이제 먹으면 도움이 되죠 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예, 그리고 먹으면 안 먹는 것보다 좋을 겁니다, 이런 정도로 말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해서 판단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근데 오늘 그분한테는 이제 먹을 필요가 없다, 지금은 이제 제 결론이었죠. 이제 상황은 어떻게 됐는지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머님이 오셨는데요. 어머님은 이제 저희 한의원에서 이제 중년 이상 여자 환자분들을 보통 이제 어머님이라 부릅니다. 자, 어머님 일로 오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이제 그분은 이제 몇 년 전에 심장의 스텐트 시술을 받았고요. 그리고 또 몇 년 뒤에 대동맥 판막 시술을 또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별일 없이 잘 지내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어제는 허리가 아파서 이제 한의원에 오신 거죠. 허리가 아파서. 허리가 아픈 이유는 이제 이번에 이제 명절 지났잖아요. 명절 지나면서 이제 운전도 하고 좀 일도 많이 하고 이러면서 허리 아파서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 심장이랑 그 혈관 쪽에 이렇게 했는데 좋은 한약이 있냐라고 물어보신 거죠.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먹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당연히 심장에 좋은 약들이 있다고는 하였죠. 지금은 심장에 좋은 약은 있어요. 있는데 그렇지만 지금 어머님한테는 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은 먹을 필요 없다. 왜냐하면 지금 증상이 없으니까. <laughs> 문제가 있는데 증상이 아직 안 나타나는 게 아니고, 예전에 시술을 받고 했지만 그것 말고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였단 말이에요. 심장 쪽에 아픈 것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숨쉬기 불편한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에 흉통, 가슴이 쪼인 듯한 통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심장을 조절하는 약을 쓸 필요가 없다고 한 거예요. 전체적인 건강 상태도 좋고, 체중도 더 늘어서 심장 쪽에 부하가 더 걸린다거나 그렇지도 않았고, 혈색이나 맥도 괜찮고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말들은 덧붙였었죠. 다른 증상 때문에 한약 먹고 싶으면 먹어도 좋다. 허리가 아픈 걸 좀 빨리 낫게 한다거나, 또 피로가 안 풀려서 더 힘들다거나, 감기, 소화불량, 잠 못 자는 거, 이런 다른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걸 치료하는 약을 만들어 드릴 수 있다. 그거는 도움 드릴 수 있다. 그러면 또 몸도 좋아질 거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모르겠어요. 환자분의 걱정이 <laughs> 덜어졌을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뭐 한의원을 가든지 다른 곳에서 뭐 심장에 좋은 한약을 복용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제 마음대로 사는 거죠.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뭐 후회는 없습니다. 분명히 이 어머님은 별일 없이 잘 지내실 거예요. 심장에 좋은 한약 지금 먹지 않고도 잘 지내실 겁니다. 한의원은 뭐 좀 더 잘 됐으면 합니다. <laughs> 제가 하는 이런 식의 상담이나 이런 게 한의원 경영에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제 해답은 알아서 찾고 있는 중인데요. 잘 찾아질지 모르겠네요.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이제 꼭 필요할 때 잘 맞춰서 어떤 약을 먹는 게 좋다. 그래야지 진짜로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좀 문서에는 없지만 이제 좋은 약들이 있는데 그게 좋은 약들을 이렇게 어떤 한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옮겨가게 만든다거나 어떤 변화를 시킨단 말이에요. 변화를 시키는데 무조건 막 좋게 만드는 게 우리가 뭐 더해고 더해가지고 기운이 펄펄 나도록 만드는 게 좋은 게 아니고 문제가 있는 것만 어느 정도 조절해서 잘 굴러가게 만드는 게 목적이 된다고 저는 자연주의 쪽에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면은 충분히 아무 일 없이 잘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 무조건 좋다, 뭐 소음인한테 인삼이 좋다, 뭐 심장에는 석창포 뭐 이런 거 쓰잖아요. 뭐 그 용안육 이런 것도 쓰고 하는데 뭐 그냥 그런 거 이렇게 심장의 혈액순환 좋게 만들고 하는 이런 것들 약이 무조건 좋다. 아니, 이 사람한테 맞으니까 좋은 거지. 그러니까 맞는 거를 찾아서 문제가 있을 때 쓰면 된다 이거예요. 지금은 그쪽에 문제가 별로 없다고 보이기 때문에 안 좋다는 거죠. 네, 뭐 주저주저 말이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